11번 볼게요. 11번. 자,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데 제로에서의 위치가 1이래. 뭘 알려주는 거야? 적분상수를 알려주는 거야. 그러니까 적분을 하여라에 대한 줄임말인 것 같아. 알았지? 자, 그리고 x2에서의 위치가 이거래. 자, 그런데 v1의 t의 값이 4t의 제곱 마이너스 9t 플러스 3이 주어져 있어. 이건 보자마자 뭘 해야 돼, 니네? 적분해야 돼, 이거. 그치? 적분상수가 주어져 있다는 건 적분하라는 뜻이야. 3분의 4 t의 3승 2분의 9 t의 제곱 플러스 3t이고 0에서의 위치가 1이니까 플러스 1이라고 써놔야 되고, 자, 그 다음에 v2의 t가 t의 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12니까 x2의 t는 3분의 1 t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3 t의 제곱 플러스 12t라고 쓰고, 두 번째 이거의 값이 5가 된다 라는 뜻이야. 여기까지는 했지? 자, 그런데 얘가 뭐라 했냐면 x1이 x2, 즉 x1이 x2인 이라고 써있어. 알겠어? 무슨 얘기인지? 자, x1이 x2인, 즉 무슨 말이냐면 다시 얘기해주면, 야 있잖아, 난 이걸 이쪽으로 해서 x2에서 x1을 빼려고 그랬거든? 근데 x2에서 x1을 빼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가 나와. 근데 우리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건 별로 안 좋아한다. 알았지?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게 좋으니까 첫 번째 x1 x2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란 뜻이야. 됐죠? 쓸 거 쓰고 하는 거야. 차곡차곡. 그러면 이쪽으로 넘겨주면 이거에서 이걸 뺄게. 그러면 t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6 따라서 3t의 제곱 마이너스 9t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, 아직 문제 읽기도 전에 모든 게 완벽하게 써있는 건 뭐라 그랬지? 그래프를 그린다 라고 얘기했어. 분명히. 그럼 얘 그래프를 그려줘야지. 그러면 얘는 3t의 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9니까 그래프를 그릴 때 미분 t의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3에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이 되니까 얘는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생겼네. 그치? 여기가 몇이야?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 되겠네. 그치? 자, 그러면 3, 몇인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. 그치? 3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지? 그러면 3의 3승, 3의 3승 없어지고, 그치? 그러면 3, 9, 27. 따라서 마이너스 41이 되겠네. 3, 9, 27, 34가 되겠네. 27 몇이야 이거? 3, 9, 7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1 마이너스 31 이렇게 두면 되겠지? 그치? 자, 그런데 이제 보자. 야, 그랬을 때 얘는 뭐래? 이제 계속 읽어보자. P와 Q 사이의 거리는 시각이 A 때 최대값. 야, P와 Q 사이에서 거리는, 야, 생각해봐. 0보다 큰 범위 내에서지? 근데 얘가 0보다 작을 때지. 야, 0보다 작을 때니까 그래프가 뭐 적당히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어디일 때를 찾으라는 얘기야? 여기일 때를 찾으라고. 그치? 자, 따라 몇 초 때? 3초일 때. 그때 이 거리가 P와 Q 사이의 거리가 몇이야? 31이라고 볼 수 있을까? 야, P와 Q 사이의 거리가 31이야? 맞아? 맞아, 아니야? 그래, 31이라 하자. 그럼 답 몇 번? 자, P 플러스 Q의 값은 몇이야? 30, 아, P 플러스 Q는 거리가 31 맞네? 자, 따라서 A 플러스 M의 값을 구하는 거네. 34네? 맞네. 그치? 맞구나. <laughs> 거리. 맞구나. 아, 난 이게 제일 처음에 위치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, 아, 그렇지 않구나. 그치? 어차피 얘에서 얘를 뺐으니까 첫 위치부터 시작했으니까. 알겠죠?